Due to circumstances beyond our control.
더보이즈의
우주스케일 프로젝트.
더 더비 되세요.
스타덥즈
D.D.D.
Due to circumstances beyond our control.
모르겠다가 일본어로 뭐지?
わかりません.
그게 무슨 뜻이야?
잘 모르겠다.
근데 왜 안 척해?
뭐래, 맞다니까?
잘 모르겠다며.
아, 뭐라는 거야?
얘 지금 장난치는 거야.
아! 너 정말.
아유, 오늘도 참 재밌게 노는 우리 친구들. 나는 이런 더보이즈가 좋다. 매일이 즐거운 우리는 오늘 행성도 다 더비로 만들 수 있겠지?
어? 이 소리는? 여러분, 또 다른 별이 근처에 있나봐요. 저 먼저 내립니다. 하!
<laughs> 주연이 내리는 소리는 나날이 발전하는 거구나.
자, 그럼 우리도 내려볼까? 얘들아, get it!
Got it!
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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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
오, 이 별 상당히 어두운데?
뭐야? 왜 다쳤어?
아, 나 엉덩이 부셔질 것 같아.
괜찮니, 친구야?
뭐야 괜찮아?
드디어 부셔졌네.
땅 괜찮아?
아, 아파!
여기 구덩이가 있네? 뭐야 이 구덩이들? 되게 많은데?
야, 형 손 잡고 일어나.
아, 짜.
이 구멍들은 다 뭐지? 어떤 건 막혀있고 어떤 건 그대로 뚫려있는데?
날카로운 추리력을 자랑하는 내가 보기에.
안녕, 나는 흑역사의 별의 주인. 이 별이 어떤 별인지 내가 얘기해줄까요?
아이, 깜짝이야. 아, 네, 알려주세요.
이 별은 구덩이가 아주 많아요. 나무도 아주 많고요.
여기서 뭐라는 거예요?
흑역사를 묻어버리는 거예요.
아, 그럼 이 구덩이가 다...
야, 손영재, 빨리 와서 구덩이 파!
저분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?
구덩이 만들어요. 형아, 손님 왔어요, 손님.
뭐야, 흑역사 묻으러 왔어요?
아니요, 저희는 이별 분들 다 더비 만들고 싶어서 왔어요.
네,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?
이별 사람들은 일명 흑역사를 숨기려고 여기 오는 거거든요. 그 일이 창피한 일이 아니라고 해주면 될 것 같은데.
오, 좋아요. 그럼 그분들은 어디 있죠?
저쪽으로 가면 각자 흑역사를 구덩이에 묻고 있을 거예요. 한번 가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말 걸지 마세요. 저 지금 너무 창피해요.
왜요? 무슨 일인데요?
아니, 제가 얼마 전에 가족이랑 외출을 했거든요.
아빠는 차 빼러 먼저 나가 있을게. 다들 준비되면 나와.
그렇게 준비를 다 하고 나갔죠. 현관 앞에 바로 아빠 차가 있더라고요. 아빠 나왔쩡.
어머?
뿅뿅.
어머나.
온갖 애교를 부리면서 차에 탔는데 글쎄!
누구세요?
우리 아빠 차가 아닌 거예요.
<laughs> 아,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 귀여우시네요.
애써 어색하게 웃는 그분을 뒤로하고 얼른 내렸죠.
<laughs>
그런데 그 다음날 나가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
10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? <laughs>
그때 그 차 주인이 얼마 전에 이사온 우리 옆집 분이었던 거예요. 저 정말 너무 창피해요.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이에요.
아, 그런 일이 있으셨구나. 근데 너무 창피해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근데 저 같아도 너무 창피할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이런 일들이 또 저희 멤버들 중 몇 명 한번 겪어봤잖아요.
저 있습니다.
저도 있습니다.
현재도 있지 않아요?
그럼 네.
저는 대박이었죠.
옛날에 막 다른 카니발 탄 멤버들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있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한번 에피소드, 네,
카니발 비슷하게 생겼으니까.
맞아.
다 똑같이 생겼죠.
에피소드 얘기해 주세요.
자, 누가 얘기해 볼까요?
저는 이제 음방 활동 때 그 이제 차 문을 애들이 안 열어주길래 엄청 그냥 진짜 창문을 부실 정도로 쾅쾅쾅 때렸단 말이에요.
그때 음중에서 <laughs> 맞죠?
네, 진짜 엄청 세게 때렸는데 우리 차인 줄 알고 했는데 갑자기 안영미 선배님이 창문에서 왜 그러세요?
아이고 아이고야.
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도망쳤어요.
<laughs>
<laughs>
저도
저희가 대신 다시 죄송하다고 전해드립시다.
너무 죄송스럽네요.
저 진짜 엄청 심한 거 있어요.
네, 얘기해 주세요.
저 유치원 다녔을 때
아, 네.
유치원이야.
그날 유치원 선생님께서 빨간 마스크 이야기를 하셨어요.
아,
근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때 한 오후 2시인가 그랬거든요.
네.
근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집에 혼자 가는 골목길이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그런 캐릭터를 이렇게 넣어서 노래를 막 부르면서 갔어요. 제가 막 창작으로 막 뭐 엄청 세, 막 누구는 막 엄청 세, 막 다 이겨 막 이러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갔는데 골목에 엄마가 있었던 거예요.
네. <laughs> 네. 아,
아이,
어머니요?
예,
네, 그건
유치원생이면 당연히 그럴 수 있죠.
맞아요.
귀엽지.
예, 그건 귀엽죠.
예. 그거 심지어 엄마인데 뭐.
귀엽죠. 근데 저는 이 사연과 되게 비슷한 사연이 있는데 공원을 아빠랑 같이 갔었어요. 근데 아빠랑 아빠 검정 바지 입고 구두 같은 걸 신어가지고 그때는 그 키도 짧으니까 근데 놀다가 이제 아빠를 찾으러 갔는데 제가 엉덩이를 이제 벤치 쪽으로 대면서 아빠 그 뭐지? 다리 위에 앉았어요. 근데 아빠가 계속 밀어내는 거예요. 근데 아빠 왜 그래 왜 그래 계속 앉다가 밀치고 앉다가 밀치는데 뒤돌아보니까 제가 모르는 할아버지였습니다.
아, 아버지가 아니시구나.
어, 딱 이런 비슷한 일이네요.
아이고.
네. 여기 옆에 계신 분은 어떤 흑역사를 묻고 계신 거예요?
저요? 어,
우리 회사는 점심시간에 불을 꺼줘요. 밥 먹을 사람은 밥 먹고 잘 사람은 자고.
좋네.
밥 먹고 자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하라고. 그날 저는 잠을 선택했고 정말 잘 자고 있었죠. 그런데 으아! 코를 확 골면서 내 코 고는 소리에 내가 놀라서 깬 거예요. 알죠 알죠 그 느낌. 놀래서 주변을 둘러봤는데 글쎄 그날따라 다들 점심을 일찍 먹고 왔더라고요.
<laughs>
모두가 놀라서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. 전 아직 신입이라서 이미지 구축도 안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코 고는 신입이 된 거겠죠? 너무 창피해요. 회사 또 어떻게 가죠?
에이, 그게 뭐 창피한 일입니까?
아니. 창피한 일 맞아요. 그거 묻으세요. 그거는 그냥 묻던 거 마저 묻으세요. 네.
이거는 우리 멤버들이랑 있어도 창피한데.
맞아요. 이게 또 이제 신입이고 이제 아직 이미지도 구축도 안 됐다고 하셨는데 진짜 이렇게 딱 코 고는 걸로 이미지가 박히면은.
그러니까. 근데 그 깰 때 알죠? 깰 때 꼭 <laughs> 이러면서 깨는 거예요.
더 크게.
이거를 <laughs> 하필 숨을 들이마시면 이게 들이마시면서 깨져갖고.
근데 그 뒤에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?
그 뒤에?
진짜 그렇게?
아니 그냥 친해져야죠 어떻게.
아니 근데 누구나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근데 이 기회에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친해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니면 뭘 보냐고 지금.
뭘 보냐?
뭘 보냐고?
이러는 사람 처음 보냐고.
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딱 깨고 나서 나 너무 피곤했나 보다 이렇게 <laughs> 혼자 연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코 고는 사람 처음 봐?
아니면 그거 알지? 이렇게 깼잖아. 그럼 한 번 더 일부러 뭔가 못 푸는 듯한.
맞아 맞아 뭔지 알아요.
자, 그럼 어때요? 이제 안 창피하시죠?
예, 뭐 퇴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이제 미션 성공인가요?
더비 만들어요. 성공입니다.
와우. 자, 그럼 오늘의 MVP를 한번 뽑아볼까요?
네.
좋아요.
네, 오늘의 MVP는 제가 정해보겠습니다.
네.
선우.
네, 그럼 오늘의 MVP는
선우.
선우 씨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고고세요.
네. 자, 그럼 이 모든 흑역사를 뒤로 하고 얼른 함선에 올라탈까요?
네.
갑시다. 잘 있어 흑역사들아. 다신 보지 말자.
Due to circumstances beyond our control.
나는 더보이즈 큐. 우리는 오늘 다소 부끄러운 기억을 하나씩 묻어버리고 이 행성도 더비로 만드는데 성공했다. 근데 가끔은 이런 흑역사가 있어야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닐까? 다음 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하면서 오늘은 이만.
Due to circumstances beyond our control.
아우, 이게 또 네.
예.
네, 오늘 어땠어요, 멤버들?
이게 저희가 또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사실 숨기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지금도
그쵸, 그쵸.
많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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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래서 되게 공감이 많이 가는 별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내가 이 과거는 진짜 너무, 이 영상은, 이 모습은 너무 숨기고 싶다 이런 게 정말 많이 떠오르네요.
자, 그럼 오늘의 스타덥즈 DDD는 여기까지. 여러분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봐요.
안녕.
Due to circumstances beyond our control.